안녕하세요. 창작 환경의 기준을 만드는 하이엔드 워크스테이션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색보정, 오디오, 합성, 모션 그래픽까지 모두 아우르는 올인원 플랫폼입니다. 특히 퓨전 탭의 노드 기반 합성과 고해상도 모션 작업은 강력한 연산 성능과 대용량 메모리를 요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워크스테이션은 AMD 라이젠9 9900X와 RTX 5070을 기반으로 리졸브와 퓨전을 함께 사용하는 전문가의 실전 사례에 맞춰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컷 편집부터 색보정, 모션 그래픽, 렌더링까지 하나의 머신으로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세부 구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PU는 AMD 라이젠9 9900X 그래니트 리지 모델입니다. 12코어, 24thread, 최대 5.6GHz의 고클럭 성능을 바탕으로 고해상도 타임라인에서의 빠른 응답성과 퓨전 탭의 복잡한 노드 처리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GPU는 지포스 RTX 5070 OC D7 12GB를 탑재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의 GPU 기반 decoding, 색보정, noise reduction, magic mask, smart reframe 등 다양한 AI 기반 기능과 effect 가속에 최적화된 사양으로 장시간 작업에서도 부드러운 실시간 재생과 빠른 렌더링 속도를 제공합니다. 메인보드는 B850 와이파이 칩셋이 적용되어 있으며 최신 인터페이스와의 호환성을 보장하면서도 고속 무선 네트워크 환경을 지원합니다. 장시간 렌더링과 고부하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분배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메모리는 DDR5 6000 128GB로 구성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의 대규모 프로젝트, 복수의 클립과 노드를 다루는 고복잡도 작업에 필수적인 대용량 메모리로 시스템의 전체 처리 속도를 체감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저장 장치는 SSD 1TB와 HDD 4TB의 조합으로 프로젝트 파일과 소스 데이터를 빠르게 불러오고 저장할 수 있으며 장기 보관용 미디어 archiving도 여유롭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전원 공급 장치는 1000W 골드 정격 제품을 사용하여 고성능 구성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며 장시간 고부하 작업 중에도 발열이나 다운 없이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보라컴 RTM 플러스 화이트 튜닝이 적용되었습니다. 정숙성과 cooling 성능을 모두 갖춘 고효율 공기 흐름 설계, LED 연출, 깔끔한 배선 구조까지 시각적 만족도와 실용성을 모두 고려한 완성도 높은 디자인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고사양 컴퓨터가 아닙니다. 이는 다빈치 리졸브를 깊이 이해하는 크리에이터의 손끝에서 영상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과정을 끊김없이 이어주는 정밀한 도구입니다. 보라컴은 하드웨어를 넘어 창작자의 흐름과 집중력을 지켜드리는 기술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색을 완성할 도구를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